뭔가가 자신만만해져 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음, 네네네.
그렇지만 이 여성분들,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어, 눈치를 좀 많이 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평만신입니다.
선생님, 죄송하지만 부탁을 좀 드려야 되는데 진짜 죄송한 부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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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궁합 안 보시죠?
음, 궁합은 잘 안 봐요.
예, 궁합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남자분이랑 여자분이랑 선생님한테 한 조금 여쭤봐야 될 상황이 있어서.
음. 그러면은 조금, <laughs> 어, 조금.
네, 조금 <laughs> 네. 네, 제가 어, 생, 네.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궁합을 보기는 하는데, 뭐 내가 좋다고 해서 결혼을 안 할 건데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결혼할 건데 내가 안 좋다고 해서 안 할 거는 아니잖아요.
음, 그죠.
그리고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새로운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결혼 생활을 하는 거고 인생의 동반자가 되는 건데 서로도 양보하고 산다고 하면 그래도 잘 살지 않을까라는, 솔직히 직접 손님들이 오셔도 그렇게 얘기를 해서 궁합을 사실은 잘 안 보는.
그죠.
음,
서로들 양보하면서 네, 살면 잘 사는데, 네, 그게 좀 말처럼 쉽지 않은.
음. 일단은 뭐, 네.
<laughs> 일단은 남자분이요.
네.
팔십칠 년 칠월 이십팔 일이고요.
팔십칠 년생이면 서른여섯 살이네.
여자분이 구십삼 년 유월 칠 일생이세요.
네. 네. 죄송한 남자 성이 뭐예요?
음, 황씨예요.
여자분은요?
여자분은 박씨.
일단은 서른여섯 살 남자분만 먼저 사주를 본다고 하면, 이분은 서른셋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운이 상승을 하는 운이었다.
네. 음, 음.
본인이 하는 일에 있어서. 그리고 제가 봐서는 이분 같은 경우에 올해 계속 이동이 있어. 그래서 이동수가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네네네네네.
이동이 있어서 그 이동을 할 때마다 쉽게 말해서 자기 몸값이 올라간다고 해야 되고, 자기 월, 그러니까 월급을 받는다고 하면 월급이 조금 올라가고 승진이 되는 사람으로 보여요.
네.
보이기는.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올해, 올해도 좋고 작년에도 좋았지만 올해도 좋았고 내년에도 좋다.
네. 네.
내후년까지도 제가 봐서는 어, 쉽게 말해서 아, 내, 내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
네. 아, 네네네.
어, 내가, 내가 킹이다.
무적.
어, 무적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사람 운으로 본다고 하면.
아, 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재주도 많고 특출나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어?
음, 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기 고집이 있고 똥고집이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누가 동쪽으로 가면 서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이고, 서쪽으로 <laughs> 가면 동쪽으로 가는 그 이런 이상한 고집이 있기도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것만 잘 자기가 페이스만 조절 잘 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 성공하는 데는 문제 없다라는 소리가 나와.
네. 네.
어.
음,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뭔가를 이루려고 했을 때 무진장 노력을 하는 사람으로는 보여요.
보이기는. 그리고 지금 서른 살 여자분을 말했을 때, 어, 유월 칠일이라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어렸을 때부터 조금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
음,
왜 부모가 없어서 그게 아니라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다 하더라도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주팔자고 본의 아니게 자기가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주라고 나오고, 어디 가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을 막 많이 하잖아.
네, 네,
직장 가서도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저녁에 늦게까지 퇴근을 하고 막, 어, 뭐 정말 야근까지 근무를 하- 한다고 해도 나중에 가서 뒤에 가면 상사한테 욕먹고, 어, 그러는 조금, 조금 고난의 길이 조금 많았다.
네, 네.
어, 근데 이 사람 사주로 본다고 하면 자기가 빛을 발하기에는 조금 자기 혼자서 좀 부족해.
음,
옆에 사람이 있어야만, 쉽게 말해서 인덕이 있고 인복이 있어서 누군가가 자기를 끌어다 주지 않으면 자기 혼자서 일어나기는 조금 힘든 분으로 보여요.
음. 그럼 혼자 뭔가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과 같이?
어, 어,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서른여섯 살 이 남자분하고 여성분하고 만난다고 하면 제가 봐서는 이 남성분의 운으로 인해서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한다라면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 가정을 조금 도맡아서 아이도 낳아야 되고 집안 살림도 거, 거느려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네. 음,
그리고 자기가 뭐 직장을 다닌다고 해도 그게 잘 조금 수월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야. 만약에 둘이 한다고 하면 둘이서 뭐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한다, 사업을 시작을 한다, 그런다고 하면은 남자의 운으로 우리 어, 황씨 대주분의 그 운으로 인해서 같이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이 여성분은 혼자서 직장을 다니기에는 결혼하고는 조금 버겁다, 힘들다라는 소리가 들려요.
네. 일하는 분야가 달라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어쨌든 내가 보기에는 이 여성분이 이 남성분하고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보면 이 여성분은 직장 다니기가 조금, 음, 뭐 예를 들어서 알바를 한다거나 잠깐 잠깐 뭐를 파트타임으로 한다던가 뭐 그런 걸 짧게 뭔가를 한다고 하면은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같이 뭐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쭉 이어가는 거는 힘들어 보여요.
네, 네.
오히려 남성분하고 같이 나가는 거면 몰라도 장사 같은 거.
그럼 선생님, 둘, 둘이서 결혼을 하면 잘 살 수 있나요?
응, 응,
그러니까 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럼 저 여성분은 아예 사회생활과 단절 혹은 뭐 잠깐 잠깐 단절까지는 아니고 네네네 그죠 잠깐 잠깐 일을 하고 네.
응, 응. 아니, 음, 단, 뭐 단절이라고 말은 아니지만 가정을 꾸미는 일이니까 그렇기는 있는데, 두 분이서 죄송한 얘기인데 살이 조금 껴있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궁합을 본다고 하면 상충살을 꼈냐 원제살을 꼈냐 그런데 이분, 이 두 분들은 정말 이 분들 사주가 맞다 하면 대표님이 불러주신 대로 그런다고 하면 이분들은 상충살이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분들보다 조금 힘들지 않나.
음, 네, 음. 음.
그래서 서로 간에 양보도 많이 해야 되고 많이 기대도, 그러니까 서로 간에 네가 잘못하면 내가 좀 봐주고 내가 잘못하면 상대방이 조금 나를 좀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받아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그래서 조금 많이 버거울 수 있어요. 뭐 자존심 싸움 한다 그러면 제가 봐서는 다 그렇게 오래 롱으로 갈 수 있는 <laughs> 결혼 생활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봐서는 성격 자체가 두 분에서 다 틀려요. 이 여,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자기의 운도 있지만 뭔가가 자신만만해져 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음, 네네네네.
그렇지만 이 여성분들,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어, 눈치를 좀 많이 봐. 어, 뭔지 모르게.
음,
뭐 자기가 직장을 다녀서 뭐 가장 역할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봐서는 이분은 조금 많이 움츠려져 있어.
음,
이 남성분하고 결혼 생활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처음에는 남성분이 막 이렇게 이쁘다 이쁘다 하고 어쨌든 이제 신혼이니까 이제 뭐 재미나게 살 수는 있겠지만 조금 어, 서로의 고집 때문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동생이다 그런다고 하면은 뭐 내 동생이 남자면 당연히 아니라고 해야 될 거고 여자분이라고 하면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지 않나. 서로 간이라도. 어, 왜 그러냐면 살이라는 건 무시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뭐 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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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그, 혹시 이분들 누군지 아세요?
몰라요.
어, 연예계는 좀 관심 없으시죠?
없어요. 네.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인데 요즘 열애설이 터져서 그, 아, 죄송하게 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건 아니고 <laughs> 제가 네, 한번 생년월일을 한번 불러들어서 쌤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었어요.
네네네.
저도 네, 좋아하는 팬이라.
누구지?
한 분은 어, 걸그룹이고요. 한 분은 야구 선수세요. 나중에 생년월일 꼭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 하신 말씀 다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